You got it going on. What? What? You got it going on. What? Yeah. What? You got it going on. What? I used to be scared of the dick. Now I throw lips to the shit. Handle it like a real bitch. Had the hunter, Janet Jackson.
안녕하세요. 저는 데일리청담에서 홀서버를 맡고 있는 조민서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현재 데일리청담에서 홀서버 역할을 맡아 일하고 있으며 그 외에 외부에서 댄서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. 저는 춤을 어릴 적부터 춰서 음악과 화려한 곳에 관심이 많았습니다. 우연히 아르바이트로 라운지에서 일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라운지에 대해 더욱 관심이 많이 생겼고 이제 전문 홀 운영, 바텐더 등 배워보고 싶은 분야가 많았기에 좀 더 프로다운 곳, 또 즐거운 환경이 갖추어진 곳에서 경험을 쌓아보고자 데일리청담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제 자신을 나는 카멜레온 같은 사람이다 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. 매번 색다른 개성이 있는 사람으로 기억이 되고 싶고 어떤 환경이나 일에도 그 세계에 바로 물들어서 자유자재로 활동할 수 있는 매력이 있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싶어요. 제가 대학교를 실용무용과로 들어가면서 이제 따로 waacking이라는 장르를 하는 이제 그 크루에 속해 있었는데 이제 대회가 두 개가 한 번에 겹쳐서 그걸 준비하면서 2달 동안 학교 병행하면서 잠을 못 자고 매일같이 새벽 연습을 했던 정말 힘들었던 기억이 있는데 이제 대회에 나가서 춤을 춰서 1등 상금을 500만 원을 받고 다 같이 팀원들과 되게 기뻐했던 기억이 제일 남는 것 같아요. 우선 저에게 춤이란 떼려야 뗄 수 없는 사이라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춤은 제 감정들을 대신해서 표현할 수 있는 친구 같은 사이이기에 이제 저의 인생을 반을 함께 했고 앞으로도 일은 계속하면서 항상 춤추면서 살아갈 계획이고요. 그리고 2022년은 건강관리와 이제 체력 관리를 하면서 오래 춤추는 것이 제 올해 목표입니다.
데일리 청담을 자주 이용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고객님들께 정말 감사하다고 인사드리고 싶고요. 꿀팁 같은 경우를 말씀드리자면 이제 데일리 청담을 방문해 주시기 전에 미리 예약하고 오시면 더욱더 편안한 분위기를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Mama thing, can't tell by the diamonds in my ring. That's how many times I wanna come. 21, and another one, and another one, and another one. 24 carats, nigga. That's when I'm fucking with the average nigga.